자, 이제 이번에는 소비자 이론에 관한 문제네요. 자, 내용을 보게 되면 소비자의 선호 체계가 효용함수로 대표될 수 있으려면 몇 가지의 공리를 만족해야 된다. 다음에 설명하는 내용은 그중 어떠한 공리에 관한 것인가, 이런 문제가 나왔어요. 그 다음에 어떤 두 개의 상품 묶음을 놓고 비교한다 하더라도 하나가 다른 것보다 더 손해된다든가 아니면 양자 사이에 아무런 차이를 느끼지 못한다는 판단을 내릴 수 있다 라는 문제가 나왔습니다. 즉 여러분이 이제 그 나와 있는 현실 선호 이론에 대한 문제이기도 하는데요. 여기에서는 이제 이건 또 외우지 말고 결론 딱 내리면 돼요. 즉 여기서 제일 자주 나오는 문제 중에 하나 이행성이라는 거. 즉 그래서 A, B 이게 나아요. 그 다음에 B, C. 그러면 자동으로 어떻게 되겠어요? A하고 C를 했을 때 결론이 누가 더 나아지게 돼요? A가 훨씬 더 C보다 더 좋아지겠죠. 이게 얘에서 얘로, 얘에서 얘로 옮겨가니까 이행성이라고 표현하는 문제예요. 근데 이제 이 내용은 또 뭐냐면 하나가 다른 것보다 선호되든가 끝. 아니면 아무런 일을 느끼지 못한다. 즉 차별이 없다든가 끝. 즉 뭐예요? 결론이 나왔죠. 완결된 거예요. 그래서 이럴 때 우리는 completeness, 즉 완벽, 그러니까 완결이 됐다. 그래서 완비성이라고 표현하는 이런 내용이죠. 그래서 여러분이 이런 정의에 대한 문제도 하나 숙지를 해 놓으시면 좋을 듯 합니다. 정답은 완비성이라고 되어 있군요.